우리가 무릎이 아플 때 무릎만 이제 생각을 하시면 중요한 부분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항상 무릎 관절염을 평가할 때는 전체적인 다리의 축을 제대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다리의 축이라는 것은 고관절, 무릎, 발목을 지나는 축을 말합니다. 관절염이 악화가 되면 다리의 축이 무너지면서 O자 다리나 X자 다리로 변형이 됩니다. 이렇게 다리가 변형이 되면 체중이 실리는 위치가 변하기 때문에 다리의 축이 더 변하겠죠. 결국은 다리가 더 휘게 되고 관절염이 더 악화가 되는 거예요. 악순환에 빠지는 것이죠. 왼쪽을 보시면 아주 심한 O자 다리고요. 오른쪽은 심한 X자 다리입니다. O자 다리 같은 경우는 이 다리의 축이 안쪽으로 체중이 떨어지고요. X자 다리 같은 경우는 체중이 무릎 바깥쪽으로 떨어지죠. 그래서 무릎 통증을 느끼실 때는 전반적인 다리의 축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